아우, 또 죽었다니. 안 되겠다. 에고, 에픽 미니게임을 얼마나 오래 하는지, 어? 어? 어쩌라고, 어쩌라고, 어쩌라고. 아니, 어쩌라고, 오빠. 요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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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안 돼! 어? 난 아직도 여기야. 블라블라 녀석이 없기를. 오! 여러분, 봤어요? 저 엄청난 집중. 아, 폭탄 붐 나 진짜 싫어하는데. 그럼 저 이거 진짜 싫어해. 뭐야! 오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오, 쟤 죽었다. 저 여기 있는데요? 저기요? 저 이 노래 엄청 좋아해요. 뚜두뚜두뚜두뚜두뚜. 왜 이렇게. 나이스가. 나이스. 전문가, 대포 전문가, 대포 전문가. 이건 KO? S 6명. 아우, 내가 먼저 할 수 있었는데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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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여기 천사지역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. 천사지역. 천사는 딱 봐도 안 움직이네. 오, no! 천사가 너무 폭주했어. 아, 뭔데! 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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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베다, 브레이크, 브레이크, 하하하. 네. 꼬색이, 하하하. 뭐? 나 여기서 죽을 리가 없는데. 깜짝이야. 뭔데? 나이스! 다 잡네, 내가. 또! 가죠. 안 돼. 가자. 저기 치환 친구가 이미 걸렸네요. 빨리 노란색. 안 돼. 하하. 빠색이야. 어떻게 되는 거야? 아야? 오, 아프다. 오. 하하하. 나이스. 하하하. 뿌시, 뿌시, 뿌, 뿌.